제가 이번 시간에는 바자회 후기를 할 거예요. 제가 왜 이걸 하냐면 이번에 저희 반에, 아니 저희 학년에 중간고사를 봤어요. 모든 학년 중간고사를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선생님 수고했다고 바자회를 하자고 했어요. 하셨어요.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거 처음엔 요거예요. 요 몰랑 필통인데 이게 원래 몰랑 필통만 3,000원 했던 건데 이렇게 안에 보면 몰랑 필통만 3,000원 했던 것 같았는데 안에 보니까 막 연필들도 있고 막 깍지들도 있고 이렇게 지우개랑 이런 펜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머 이거 사야 돼, 어머 이건 사야 돼 하고선 냅다 샀죠. 제가 판 것들도 있었는데 판 것들은 제가 거의 다 팔려가지고 좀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. 지금 남은 거 만 얼마 정도 있을 것 같아요. 몰랑 필통이고 두 번째는 요 껌인데 이거는 제가 좀 실망했던 게 안에 요만큼밖에 없어요. 이게 새 거였거든요. 이게 새 거여가지고 지금 막 뜯은 막 쓰레기 같은 거 방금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이거 쓰레기도 있는데 방금 뜯은 거거든요. 하기 전에, 뜯기 전에 안 뜯을 것 같아서 찍었는데 어쨌든 이거 500원에 샀어요. 아니 400원에 샀어요. 그리고 얘입니다. 얘는요, 제 친구가 저랑 친한 친구여가지고 100원에 샀어요. 이런 식으로. 나중에 한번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재밌겠네요. 그 다음에는 얘인데 얘는요 제가 50원에 샀어요. 잘 나와가지고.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에 200원. 하나에 100원 하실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 노트는 100원. 그리고 요 라라 시계, <laughs> 다라 시계. 요 저희 동생이 라라를 좋아해가지고 라라의 스타일이었나? 그걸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샀어요. 블링블링, 블링블링. 얘는 제가 정확하게 가격 생각이 안 나는데 아마 1,000원이었을 거예요. 맞나? 1,000원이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안에 약이 없어가지고 지금. 이거는 신발이 100원에 샀어요. 진짜 싸죠? 이렇게 100원에 샀는데 이게 240인데 이게 네. 저한테 잘 제가 여기가 좀 넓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여기가 여기가 막 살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좀 어떡하지? 이게 남자애가 팔아가지고 좀 애들이 다 깜짝 놀랐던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 아래가 이런 게 이게 랩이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랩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게 새 거란 걸 증명할 수 있었죠. 막 이렇게 씹어 다녔을 순 없고. 그다음 이건데 이거는 5센트 향초예요. 이게 저도 지금 처음 듣는 건데 이거는 걔가 한번 샀다고 해가지고 아니 좀 안 돼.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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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향초예요. 이 냄새가 진짜 좋더라고요. 얘는 바다 냄새? 그런 냄새고 이게 민트 냄새, 약간 허브 냄새 같은. 얘는 딸기? 잘 모르겠고 얘는 그 꽃 이름인데 아 생각이 안 난다. 그러면 레몬? 얘도 꽃 이름인데 생각이 안 나요. 이런 식으로 이쁜 향초. 아 맞다, 얘는 1,000원으로 샀어요. 얘 원래 5센트가 비싼 샵, 아니, 비싼 거였대요. 그래가지고 샀죠. 그리고 좀 보이는 점 죄송합니다. 그다음에 요거는 걔가 직접 수제로 만든 서랍이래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서랍이 열리는데 진짜 걔가 남자애거든요. 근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잘 열리고 잘 닫혀요. 얘는 1,000원으로 샀어요. 제가 이런 게 안에다 뭐 넣을 게 좀 필요해가지고 뭐 이런 향초 같은 것도 넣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부족할 것 같긴 한데 안 들어간다. 네, 이런 식으로 어떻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고요. 그다음 얘는요, 걔가 직접 접은 수봉인데요. 이런 식으로 잎봉투도 있고 많아요. 얘는 100원에 샀어요. 100원에 샀고요. 그죠? 전 요 개인적으로 사슴이 이뻐가지고 요 첫 번째 요거랑 이런 이뻐가지고. 그 다음에는 오! 얼굴에 보였다면 죄송합니다. 이거는 시리얼 먹을 때 쓰는 그런 스푼이에요. 이게 뭐냐면 요걸 한 개를 아까 전에 뜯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얘는요, 여기가 이제 빨대예요. 여기는 빨대 이렇게 하는 빨대고요. 이쪽 이렇게 들어가지고 빨대고요. 이쪽 이렇게 먹는 스푼인데 이게 시리얼 먹는 거라고 했는데 저는 시리얼도 먹지만 저는 이걸로 뭐 액체괴물도 이렇게 푸시고 할 거예요. 옆으로 들어갈까 좀 의문이네요. 이건 하나에 100원이었어요. 그래서 4개 샀습니다. 저희 가족이 4명이라서. 제 거는 시리얼 먹을 때 안 쓸 거예요. 그다음에 요거는 칫솔 꼬지 같은 건데 벌 꼬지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근데 얘는 제가 300원에 샀어요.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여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구멍도 있고. 근데 제게 칫솔이 폭이 넓어가지고. 아니, 얘는 제가 친한 남자애가 저한테 선물로 준 건데 얘는 바자회 그냥 선물로 준 거예요. 제가 고양이랑 강아지를 좋아해가지고. 그다음 여기는요, 이렇게 요거랑 세 개랑 이렇게 세트로 제가 500원에 샀어요. 되게 싸게 샀죠? 필통 간만에 좀 어마어마했는데 한 1,000원, 필통만 1,000원으로 팔던 애였는데. 그다음에 요거랑 나의 사랑 너의 사랑 먹거리. 제가 오면서 좀 먹어가지고 조금밖에 없어요. 이런 식으로 키도랑 그다음에 초콜릿들입니다. 얘는 이렇게 다 해가지고, 죄송합니다. 다 해가지고 200원에 샀어요. 아니구나 이거. 이거는 그다음 사이판 이건데요. 이건 제가 뭐랄까 제 사이판을 가져온 거 아니라서 별로 의미는 없는데 그냥 갔다 왔다 치고, 이거는 제가 물물 교환을 해가지고 받은 거라서 가격을 매길 순 없어요.
그리고는 어머, 이렇게요. 이건데 요거는 그 미니어처 그릇들이에요. 아, 이거는 제가 200원에 샀어요. 그다음 요건 제가 열쇠고리인데 이거 제가 학원 가방에다가, 학원 가방에 애들이 모두 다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그 표시를 남기려고, 이름 쓰면 다시 안 지워지니까 표시를 남기려고 열쇠고리 샀어요. 이건 100원이었어요. 그다음에 이거는 도넛 DIY인데 이게, 아 맞다. 이게 200원이었어요. 그리고 얘는요, 그냥 동생이 피카츄를 좋아해가지고 피카츄랑 라라를 좋아해요. 그 알죠? 라라의 스타일이 맞나? 그걸 좋아해가지고 이거 피카츄 요거는 50원에 샀어요. 그다음 얘는 소니엔젤인데요. 가려주고 싶다. 어쨌든 이 소니엔젤은 얘가 얼마였지? 아, 2,000원이었어요. 2,000원이었을 거예요. 얘 원래 원가가 6,000원이 조금 넘는데 6,000 얼마, 6,100원이었나? 3,300원이었나? 그랬는데 이렇게 2,000원에 팔더라고요. 저는 소니엔젤이 없기 때문에 대환영이에요. 이런 식으로 치타. 원래 얘가 가오리랑 뭔가 당근인가 또 있었는데 이게 가장 예쁘더라고요. 소니엔젤도 많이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. 그다음에 요거는 랩믹이랑 떡믹이랑 네, 그런 거 들어있어요. 아, 랩믹이 아니라 인믹이랑 떡믹이 들어있어요. 얘는 2,000원에 샀습니다. 그 다음 얘는요, 제가 300원에 샀어요. 얘 보이시죠? 얘는요, 제가 학원에 갔다 오면 한 8시 반쯤 돼요. 근데 제가 그때 밥을 안 먹고 학원에 가가지고 쉬는 시간에 먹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쉬는 시간에 먹는데 너무 도시락이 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2단으로 샀어요. 300원이었어요. 좀 싸고 아기자기해가지고 좀 애기같이 보일 수도. 그다음 이건데요. 이거 제가 학교에 한 권이 이게 한 권이가 한, 아니, 한 권이 학교에, 네, 죄송합니다. 학교에 있어요. 근데 학교에 한 권은 이게 막 있던데 해야 하나요? 두 권에 500원으로 샀어요.
네, 그러면 이상으로 바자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